공개합니다.
최종적인 하수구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을 잘 관리해주면 부종이 잘 해결될 수 있습니다. 피부만 당긴다는 느낌. 이러다가 살짝 놓으세요.
각 부위를 림프액이 흐르는 방향으로 가볍게 어루만지듯이 마사지해줍니다.
림프가 방향이 있는데 방향에 역행해서 막 리프팅한다고 위로 올리시면 중력 때문에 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얼굴은 이렇게 쭉 내리는 게 리프팅이에요.
림프 순환법이 어렵다면 더 간단한 숟가락 마사지는 어떠세요?
움푹한 부분 있죠? 움푹한 부분에 냉기를 살짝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차가운 수저를 이용해 눈, 볼, 이마 순으로 마사지해주면 되는데요. 숟가락 뒷면으로 피부를 꾹꾹 눌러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붓기가 쏙 가라앉는답니다. 보름달 같던 얼굴이 브이라니로 대변신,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붓기도 좀 가라앉은 것 같고 동안처럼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마사지 테크닉을 하면서 림프순환을 더 원활하게 해주면은 몸에 뭐 만성염증이나 노폐물 제거를 빨리 해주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드시면 붓기가 쫙 빠져요.
정체불명의 음료, 이게 대체 뭔가요?
이게 바로 양파우유예요.
부기 제거의 특효약 양파우유, 만드는 법도 간단한데요. 물에 사 등분한 양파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사, 오 분간 익혀줍니다. 익은 양파와 우유, 바나나, 아몬드를 함께 넣고 갈아주면 양파우유 완성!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직접 먹어봤는데요. 벌써 붓기 빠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더라고요.
양파에는 식이섬유나 항산화 물질들이 있고요. 우유에 있는 칼륨이나 무기질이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서 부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생강과 오이, 사과로 부기와 독소를 제거한다는데요. 해독 주스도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강이 몸의 찬기를 중화시키고 염증이라든가 뭐 활성산소를 잡아줘서 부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양파우유와 독소와 붓기는 안녕!
해독 주스로 안녕!